동료들이 오지헌 씨 딸들을 보고 많이들 하는 말이 아, 기적을 낳았다.
네. 네.
기적을 낳았다.
지헌아 천만 다행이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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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런 얘기를 많이 한다는 얘기 들었는데 예.
근데 사실 이거는 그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인터넷에서 사람들이 이제 그거를 짤을 만들었어요.
네.
그러니까 누군 누굴 낳고 누군 누굴 낳고 오지헌은 기적을 낳았다.
어. 아, 예.
그 짤을 만들어가지고 그 짤이 되게 유명해져서 예, 그래가지고 이제 저에 비해서 이제 딸들이 너무 예쁘다.
네.
그래가지고 그런 짤이 나왔던 것 같아요. 예.
네네네.
그럼 아버님은 그 말에 기적을 낳았다는 말에 동의하세요?
아이, 그러니까.
동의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요.
아, 왜요?
저는 그 예상은 했어요.
예. 네네.
왜냐하면 이 친구가 이제 그 결혼하겠다고 어떤 묘령의 아가씨를 데리고 와서 딱 보는 순간 이건 기적 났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.
네. 본수. 아.
그래서 정말 다행이다. 내가 실수, 내가 실수한 걸 너가 좀 커버해 주라 그랬죠.
아, 정말 내가 실수한 거를, 내가 실수한 거를, 내가 실수한 거를 며느리가 커버를 해줄 수 있겠구나.
아버지가 한번 실수했대.
그래서 지금도 너무 고마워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 지금도 고마워한다고. 야.
그래서 우리 후배가 저렇게 이쁜 딸을 하나도 아닌
예, 예.
네, 맞습니다.
셋을 낳을 때 제가 과학적으로 좀 분석을 해보니까 디엔에이는 계속 변화하고 있구나.
아, 예.
디엔에이는.
진화하고 있다고 진화.
어, 제가 옆에 있는 이 똥강아지를 낳았을 때는
네네네.
응.
팔 년 반 만에 이 세상에 나왔잖아요.
예. 예, 예.
제작 기간도 길었고. 그래서 나는 한 번의 기적을 이뤘는데 지헌이는 무려 세 번의 기적을 이뤄내서 뭐 온 개그계가 아니 그 당시에 전 국민이 막 우와 하는 희망을 줬던 친구죠.
예. 그러니까요. 참 오지헌 씨가 기적을 이뤄낸 이 세 손녀와 할아버지가 함께하는 오지헌 씨네 똥강아지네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저희가 화면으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, 네.